영치기 영차, 영치기 영차, 앞으로 와보세요. 영치기 영차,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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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치기 영차. 들음 말고 영치기.
혜린아? 뭐 흥비 끌만한 거 없나?
예린아, 가봐. 영차, 영차, 영치기 영차. 우리 예린이는 6개월이 지나도록 앞 뒤집기를 못하고 있어요. 예린, 예린, 영치기 영차. 미치겠다. 예린아.
뒤에서 도와줘야 되나?
한번 밀어봐, 예린이 좀. 예린아, 밀어볼게. 아빠가 영치기 영차, 하나, 둘, 셋, 넷. 영치기 영차. 아. 어!
어, 지금 뒤집었어.
<laughs> 다시 오빠가 뒤집어봐, 예린이.
있죠.
배가 땅에 완전 살이 닿였어. 살 끌리겠다, 쓸리겠다, 자기야. 예린이가 되집기 해봐, 그럼. 싫으면 되집기 해. 되집기 한다. 예린아, 너 되집기 해봐. 엄마 되집기 하면 예린 더 안 시킬게. 예린이가 딱 뒤집어봐. 예린아, 박예린, 박예린, 박예린. 아, 잘한다. 우리 예린 잘한다. 배 쓸리겠다, 자기야.
안 씁니다.
영차, 영차, 박예린, 영차. 아, 재밌다, 그지? 하려는 의지가 있어. 영차, 영차, 박예린, 영차. 앞으로. 휘, 휘, 적기, 휘, 휘, 적기. 해봐. 앞으로 갔다, 그지? 다시. 다시 해봐. 앞으로 또 갔다.
어. 아, 엄마한테 와. 엄마한테 와. 예, 엄마한테 와. 엄마한테 오세요. 엄마한테 오세요. 어, 엄마한테 오세요. 엄마한테 오세요. 예린이 엄마한테 오세요. 아, 귀여워. 우리 예린이 귀여워. 매운맛 썼어?
오줌 쌌어.
됐다, 그만하자.